이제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좀 부탁해요.
저는 현익이에요.
뭐라고요?
현석이.
현딩이요?
<laughs> 현성이에요.
<laughs> 현덩이요?
아니요, 현성이.
현성이요. 발음을 또록또록 해주세요.
<laughs>
오늘은 왜 만나자고 한 거예요?
모르겠어요.
몰라요?
아, 알겠다. 오늘 레고노예.
레고놀이 하려고 만나자고 했어요?
네.
어떤 레고예요?
오늘은 보드레고예요.
그래요? 그럼 보들 레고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.
보드레고. 보드레고는 나쁜 아저씨랑 같이 있어요.
그래요?
그리고 또 여기는 비밀 장소예요.
비밀 창고예요?
그리고 또 이거는 비행 모드예요.
어이쿠.
비행 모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그래요.
그 다음에 미사일도.
오, 미사일 발사도 돼요?
그리고 또 이거는 에어컨이라서
네.
최대한 높이 날 수 있어요.
그래요?
그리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와, 멋지네요.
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만 해도 멋지게 돼요.
그렇군요.
그리고 또 이게 움직이기도 해요.
움직이기도 해요? 우와.
그리고 또 여기가 이렇게,
오, 문도 열리네요?
여기 무기.
무기도 들어있어요?
그리고 또 여기 무기 창고도 있어요.
무기 창고가 있어요?
미사일 발사해 볼게요.
발사.
미사일 잘 못 발사해요. 미사일은 안 발사하는 게 좋겠어요.
네.
그 다음 레고는 이거예요. 이건 부스터가 있고 슝 달리게 돼 있어요.
우와, 오토바이 레고예요?
그리고 또 이렇게 얼굴 뺄 수도 있어요.
얼굴을 좀 자세히 보여줄 수 있을까요?
네. 이렇게.
자, 보여주세요. 우와.
자세히 보여줄게요.
이제 오토바이 타는 거예요?
자세히 보여줄게요.
네.
우와, 진짜 오토바이 같네요.
그 다음 이것도 해줄게요.
우와. 와, 입체적이네요.
됐어요.
네.
그리고 또 마지막 레고는 아니고 이번에는 놀기를 해볼 거예요.
네.
거기서 안 되겠어. 도망치고 있잖아. 아무래도 비행 모드를 해야겠어. 비행 모드. 가자. 오, 나오자. 어떡하지? 야! 미사일 발 준비. 으악! 운전을 잘못했잖아. 미사일 준비. 발사. 빡! 예.
아직도 안 내린 사람 있어?
피파. 피야. 히히. 난 이게 잡혔어. 우악. 다. 다녀왔어요.
다녀왔어요?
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.
네.
네, 이 레고는 움직일 수 있는 게 많아요.
어, 뭐야?
부스터도 이렇게 돌아가요.
어떻게 내려? 어떻게 내려?
그리고 또 이 바퀴도 빼져요.
나 친구.
끼울 수도 있어요.
그렇군요.
잠깐 기다려봐.
그 다음에 이쪽 바퀴도 빼져요.
자, 내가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데
끼울 수도 있고.
내가 기권하고 있거든 지금.
이거는 신기한 레고예요. 이거는 부스터가 빼질 수도 있어요.
네.
삼촌, 나 저기 앞에 네가 핑 찍은 데 주변으로 가봤거든.
그 다음에 이 오토바이랑 이 오토바이랑 비교해 볼 거예요. 엄청 다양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 그 다음은 이거 두 개를 보여줄게요.
네. 와, 이건 더 멋있네요. 이건 오토바이는 아니고 뭐예요?
그리고 또 봐봐요.
네. 우와, 이것도 문이 변신하네요.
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렇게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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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블락으로 건너뛰기.
뭐야?
그리고 또 여기는 창고예요.
창고예요.
여기
네, 창고도 소개시켜주세요.
창고는 너무 옛날 거라서 몇 개를 좀 빼야 돼요.
난 왜 죽었어?
예. 오, 은박지. 호일이 많네요.
네.
돈 많으면 어떻게 되는데?
그리고 또 여기 은색칼을 그 다음에 총도 있어요.
네.
블락을 그 다음에?
여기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
그래요?
아, 우리들이 듀오야? 그러면 같이 뭐라 그래?
이렇게 빼릴 수도 있고 끼울 수도 있어요.
그렇군요.
나다.
그런데 그 다음을 보여줄게요.
네.
뭐야? 어, 나 나왔어. 나 이겼어. 나 탈출 완료야.
이번에 생긴 레고가 이거군요.
뭐야, 나 왜 이렇게.
네.
뭐야, 나 어디로 가?
레고 70638.
그리고 또 이 가면은 제가 봤던 닌자고를 산 거예요.
우리 어디서 만날래? 나 지금, 나 지금
얼마 전에 본 닌자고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애예요.
커리로 만나자.
얼마 전은 한 지난번 정도 그런 것 같고,
야, 석준 너도 이겼냐?
이건 언제 샀냐면 한 두 밤 자고 그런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못해, 애들이?
두 밤 자기 전에?
어, 나 너무 안 보여.
그런 것 같아요.
그쵸? 목요일날 주문해서 토요일날 왔으니까
네.
이틀 지났네요. 오늘은 월요일이니까.
네.
우리 왜 개발렸어?
다음을 보여줄게요.
야, 이거 샷건인가?
네.
정리 좀 할게요.
너도 방금 잘하는 거. 내가 약해,
오, 장난감 정리도 참 잘하네요.
빨리 기다려.
맞아요.
현성이 방은 정말 깨끗해요.
내 친구 총이 없는 걸로
와, 너무 예뻐요.
야, 잠깐만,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아닌가?
꼬부기 자세히 보여줄게요.
네.
우리 아까 죽었던 데 아니야?
와, 잘생겼네요. <laughs>
알아, 알아.
그 다음은 성을 쌓아볼게요.
네.
뭐야? 빨간 총이다. 이것도 권총이야. 왜 준 거야?
성은.
오늘은 성 쌓는 것